부성 업소용 냉장고 B190H-6RRRS-E 쇼케이스 유리도어는 1% 할인된 가격으로 530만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고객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상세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이 제품은 품질이 매우 우수한 업소용 냉장고로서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어떤 점이 궁금하신가요? 해당 제품은 에너지 효율이 2등급이며 탈취 기능이 가능한 615L 용량의 삼성전자 비스포크 615L 키친핏 메탈 4도어 냉장고입니다. 방문 설치가 가능하며 출시년월은 2024년 3월입니다. 98개의 상품평이 있으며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현재 20% 할인 중이며 상품 가격은 183만 8천원입니다. 상품의 자세한 리뷰를 확인하려면 영상이나 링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직관적인 제품으로 소비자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색상선택형 삼성전자 비스포크 615L 키친핏 글래스 4도어 냉장고 방문 설치 상품은 에너지 효율이 2등급이며 탈취 기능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용량은 615L로 충분히 넉넉하며 방문 설치 지원 방식으로 편리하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출시년월은 2024년 3월이며 상품평에서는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98개의 상품평이 있어서 상품의 신뢰도가 높습니다. 자세한 상품 리뷰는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입증된 인기 상품 중 하나로 고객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만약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